인천시가 자전거 이용에 관련한 인센티브를 오는 10월부터 도입합니다. 세계 식충식물 전시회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나비공원에서 개최 중입니다. 인천 중구 해안동 일대에 자리한 아트 플랫폼이 창고형 문화예술 기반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8월 31일 민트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 지역에는 현재 적지 않은 자전거 도로가 있지만 막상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에 인천시가 자전거를 이용해 쇼핑을 하는 시민들에게 할인과 포인트 적립 등 각종 혜택을 주는 방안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오는 10월부터 자전거 이용 고객 인센티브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전거 인센티브 제도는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오프라인 쇼핑 시 자전거를 타고 오는 고객에게 할인과 포인트 적립 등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인천 거주 시민 누구나 자전거를 교통수단으로 이용하면 자전거 이용 고객 우대 가맹점으로 등록된 업소 방문 시 이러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업소들의 경우 소재지의 관할 주민센터 등을 통해 자전거 이용 고객 우대 가맹점 신청을 할 수 있으며 대형 업체는 물론 소규모 업소도 가맹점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관내 재래시장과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 그리고 관련 협회들과 9월 중 협약을 맺고 10월부터 이 제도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인센티브제 추진 시 일반 시민들께서 자전거 부대 고객 가맹점을 방문하시게 되면 포인트 적립, 사은품 증정 내지는 요금 할인 등의 혜택을 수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전거 이용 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안내용 표차를 부착해주고 가맹점 앞에는 자전거 주차대 및 보관대를 설치해주기로 했습니다. 시는 향후에도 자전거를 타는 시민들이 쇼핑을 비롯한 각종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발하고 자전거 보급 사업 등도 활발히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민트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전 세계 40여 종의 식충식물을 한자리에 모은 전시가 인천 나비공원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 조윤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나비공원 생물전시실. 흔히 곤충이 식물을 먹고 산다고 알고 있지만 파리나 모기 등 곤충을 먹고 사는 식충식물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파리를 한 입에 집어삼킨다는 파리 지옥풀. 날아붙는 벌레를 단번에 먹어삼키는 식충식물입니다.
전시에서는 파리 지옥풀을 비롯해 국내외에 서식하는 식충식물 40여 종 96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요, 세계 여러 나라의 식충식물들을 전시하고 있어요. 체험학습 오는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곤충이 식물을 잡아먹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식물이 곤충을 잡아먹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번 전시는 식충식물뿐만 아니라 평소 책으로만 봤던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등 살아 움직이는 곤충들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어 아이들의 체험학습의 장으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책에서만 보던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를 실제로 봐서 좋았어요.
전시관 옆 나비생태관에서는 꽃과 나무가 어우러진 가운데 노랑나비와 배추흰나비가 날아다니는 장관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세계 40여 종의 식충식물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이번 전시는 다음 달 말까지 이곳 인천 나비공원에서 계속됩니다. 민트TV 뉴스 조윤주입니다.
지난해 9월 개관한 인천 아트플랫폼이 예술가들의 창작 공간을 넘어 국내를 대표하는 창고형 문화예술 기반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중구 해안동 일대에 자리한 인천 아트플랫폼. 인천시와 인천문화재단 등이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아트플랫폼은 노후화된 근대 건축물 13채를 복원해 복합문화예술 공간으로 새롭게 조성한 공간입니다. 특히 각종 기획전시를 비롯해 지역 예술가들의 개성 있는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획전도 개최하고 있어 작가들의 창작 공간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문화 공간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아트플랫폼은 예전의 건축물 형태를 살리면서 현대적 감각에 맞게 리모델링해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내 대표적 창고형 문화예술 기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구 해안동 일대 구도심의 새로운 문화 활기를 불어넣으며 인천의 대표적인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는 인천 아트플랫폼. 예술가와 시민이 호흡하는 문화 공간을 넘어 구도심 지역 활성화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집니다. 송영길 시장이 남북의 군사적 긴장 완화와 경제 협력을 위해 서해상의 남북 공동어로 수역 조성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송 시장은 최근 백령도를 방문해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서해 평화협력특별지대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송 시장은 조만간 전 통일부 장관들과 만나 관련 내용을 논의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시는 김포시가 추진 중인 서울 지하철 9호선 김포 연장안에 필요한 사업비 중 상당액인 약 1조 2천억 원을 확보함에 따라 이 사업이 본격화될 경우 김포시와의 협의를 거쳐 이를 검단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가 계획하는 9호선 연장안은 김포시청에서 검단 신도시 내 완정 사거리까지 약 6.8km의 노선입니다. 대한적십자사 인천시 지사의 적십자 봉사원 20명이 계양구와 남동구 등 4개 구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 20명과 친정가족 결연을 맺었습니다. 결연을 맺은 봉사원들은 앞으로 이주 여성들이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움을 주고 교류하는 역할을 하며 차례상 차리기와 김장 담그기 등 결연 가족으로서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8월 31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